여러분 안녕하세요. 녹제TV 관리자 녹제 조현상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제 난실을 한번 둘러보고요. 난실에서 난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는지 난실 관리 구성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 난실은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요, 선풍기가 지금 이쪽에 두 대, 또 이쪽에 두 대 해서 네 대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 선풍기가 대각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돌아가게 십오 분씩 이 타이머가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사실은 지금 물을 주고서 얼마가 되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한 1시간 정도는 이 난잎의 물기가 완전히 마를 때까지 전체가 풀로 돌아가도록 지금 스위치를 조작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난실에 이제 물을 주고 나서 선풍기를 돌리기 위해서 제가 타이머 외에 별도의 어, 센서를 부착을 해 두었는데요. 아, 이 센서는 온도 센서입니다. 이게 지금 끝부분이 온도를 감지하는 부분이고요. 이렇게 이제 난대하고 높이가 비슷하죠. 그래서 난초들이 실질적으로 느끼는 체감 온도를 맞춰주기 위해서 지금 이렇게 되어 있고요. 쭉 선을 따라 올라가면 여기에 오키라는 에, 디지털 기기가 하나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아, 이 햇빛이 역광이 들어서 일단은 저쪽에 난실에 가서 이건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 디지털 온도계가 뭐냐면은 지금 온도가 이십이 도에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아, 이거는 안 되겠네요. 저쪽 방에 가서 어, 일단 자세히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 기, 디지털 기기는 온도가 이십이 도 이하로 내려가면 자동 전원이 차단이 됩니다. 그래서 이 선풍기 전체가 전원이 차단되기 때문에 돌아가질 않죠. 그래서 이십이 도 이상이 되면 전원이 공급이 되고, 이 공급된 전원이 어디로 가냐면 여기에 있는 여기로 와서 이 두 개의 지금 타이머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머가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저 타이머는 십오 분씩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분 동안 돌았다가 십오 분 동안은 꺼져 있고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십이 도 이상이 돼서 전원이 공급이 되면 여기에서는 십오 분씩 선풍기가 양쪽에 교대로 교차해서 이 난실을 통풍을 시켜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가지 시스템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어, 일단은 난실이 너무 뜨거워서 지금 일 차 차광 장치를 내리고 있습니다. 금방 서늘해졌네요. 일단은 여기 제, 에, 큰 난실은 이렇게 난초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를 지나서 이 번 난실로 가볼까요? 이 번 난실도 바로 맞은편에 있는데요. 이 번 난실 바닥에는 이렇게 바닥에 바구니에 식재된 유묘들이 자라고 있고요. 또 난대에는 이렇게 난들이 자라고 있습니다. 사실 여기는 이제 있는 난들은 좀 어린 유묘들이 많고요. 어, 오늘 류현진 선수가 신시내티전 야구를 했는데 이제 여기는 마이너리그라고 <laughs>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어, 산채 생강근이나 어린 유묘들을 데려다가 어느 정도 한 일, 이 년 키워서 작품이 될 것 같으면 화분갈이 할 때 낙서분에 심어서 이쪽에 있는 난실로 가서 꽃을 달 수 있는 최종 작품 단계에 도전하게 됩니다. 그 전에 여기서 이제 여기는 좀 어린 유묘들을 배양하는 배양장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그러면 이러한 유묘들을 왜 산에서 알지도 못하는 난초를 데려왔느냐, 산에 있는 난초를 다 뽑아오려고 하느냐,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렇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처음 난초를 만나러 갔던 산이 구십육 년도에 장성, 장성의 북이면이라는 곳에 처음 채란을 하러 갔었는데요. 그때부터 난초를 다, 산채를 다닌 이후에 여러 곳을 다녔죠. 뭐 광주, 뭐 화순, 중장터, 또 뭐 보성, 고흥, 거금도까지 배를 타고 들어가서 산채를 하기도, 하기도 했었고요. 뭐 거제도를 비롯해서 포항, 구룡포, 경주, 그 다음에, 어, 경주 방폐장, 그 공사하기 전에 막 공사 한참 하던 때에도 원자력 발전소 뒤쪽 산도 많이 다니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저 충북 쪽에도 이제 단양 쪽에 또 문경 쪽에 난초가 나온다는 산은 많이 다녀봤고요. 한때는 온양 쪽에 난초가 나온다고 해서 생판 난초가 보이지도 않는 산을 몇 시간씩 헤매다가 겨우 생강을 한 포기 보고 내려온 적도 있고, 하여튼 난을 많이 찾아다녔는데요. 그렇게 산을 찾아다니면서 봐두었던 또 만났던 인연초들, 아, 그런 인연초들과 함께 에, 자라던 그 이제 소위 말하는 밭자리라고 하죠. 그런 밭자리에 자라던 난들의 유묘들을 거의 가져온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특별히 자랑할 건 없습니다만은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는 친구들은 전부 다 화형이 좋은 황화소심의 어린 유묘들입니다. 거의 뭐 확실하고요. 제가 또 꽃을 직접 채란한 자리에서 그 생강그늘을 묻었던 자리에서 다시 올라온 것을 채란을 해온 것이기 때문에 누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어 얘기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저만 아는 난초죠. 그러니까 또 지인께서 산채하신 홍화소심 자리에서 가져온 우리 유묘도 요건가요? 아, 요거네. 이거 자라고 있는데요. 자세히 보면은 아직도 붉은 서반기가 잎 전체에 깔려 있는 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난초는 어리기는 하지만 무턱대고 막무가내로 가져온 난초는 일단 아니고요. 또 대부분 산채를 하시는 분들이 느끼시는 것이겠지만 분해서 작품을 하나 만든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최하 사, 오 년은 걸려야 되고요. 그러면 산에서 정말 좋은 난초를 채란을 해서 가져왔다고 하더라도 처음에 산에서 가져왔을 때는 음 뭐라 그럴까요? 노루나 토끼가 뜯어먹은 이렇게 꽁다리 상태, 이렇게 이런 상태의 난을 채란해 오기 때문에 이 난을 화분에 앉혀서 다시 그와 같은 좋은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다시 사 년에서 오 년의 시간이 필요하거든요. 그러면 어차피 사 년과 오 년이라는 기다리는 시간은 똑같이 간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산채해서부터 이런 유묘들을 화분에 앉혀서 기르게 되면 사 년, 오 년 만에 꽃을 달면 그 하나 자체가 완전한 작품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꼭 산채를 해오는 것이 무턱대고 가져오지만 않는다면 결코 나쁜 것은 아니다. 보다 빨리 작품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화, 예, 유묘지만 이게 지금 소심인데요. 산에서 가져온 상태는 이렇게 거칠지만 일단은 자라는 상태가 깨끗하게 이렇게 자라서 이 상태가 사, 오 년 지나서 꽃을 달게 되면 이 자체가 완벽한 작품이 되기 때문에 그만큼 시간을 줄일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물론 훌륭한 그 난초들, 우리가 얘기하는 명명품, 이런 난들을 찢어서 사서 기르는 분들은 그 시간 동안 뭐 이, 삼 년만 길러도 완벽한 작품이 되겠지만 산에서 갔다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떤 이러한 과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까 이 기기에 대해서 아, 저쪽에서 역광이 들어와서 촬영을 못했는데요. 아, 이 기기는, 이 디지털 기기는 여기 이십삼 도로 표시가 되어 있죠. 이 기기는 이십삼 도가 되면 자동으로 전원이 다운이 됩니다. 그래서 저 선풍기에 전원을 공급하는 요 전원이 공급이 중단이 되게 되죠. 그래서 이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가면 다시 전원이 공급이 되면서 선풍기가 돌아갈 수 있도록 전원을 공급해주는 장치입니다. 어, 이쪽도 보시면 지금 전원 공급 장치에서 타이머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 타이머도 각자 연결이 다릅니다. 지금 이쪽 저쪽 선풍기를 에, X자 형태로 지금 전원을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십오 분 동안 돌다가 한쪽 라인이 꺼지면 또 다른 쪽 라인이 십오 분을 돌게 되고 이런 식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풍기가 교차해서 이 난실을 계속 환기를 시켜주는 것이죠.
아, 여기까지 제 난실의 구조를 알아봤고요. 제가 이렇게 난실의 구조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물론 고수분들이야 다 아시겠지만 어, 이러한 피드백을 통해서 자신의 난실과 한번 비교를 해보고 또 약간 부족한 점이 무엇인가, 환기성이나 통기성 이런 거에 대해서도 한번 피드백을 제공받으시라는 의미에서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하기로 하고요. 기타 자세한 내용들은 어, 채널에서 댓글로 주시거나 혹은 뭐 문자로 주시거나 이렇게 해서 아, 초심자분들을 위한 시간은 더 제가 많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그 고수분들께서는 야, 이런 내용이 무슨 채널에서, 유튜브 채널에서 다룰 만한 내용이냐 이렇게 반문하는 분도 계실 것 같은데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또 제가 산행할 때는 산행하는 과정에서 어떤 난초를 가져와야 색화 확률이 높고 또 어떤 난초를 가져와야 우리가 배양 가치가 있는 것인가, 이런 부분서부터 또 산채지에 관한 좋은 정보까지 고수분들을 위한 내용을 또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